습니까? 네, 그러면 이번에는 또 제 노래 타이틀곡, 일집 타이틀곡 강남 가자라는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친구 따라 간다던 강남, 그 언제쯤 갈 수 있을까? 어젯밤 꿈속에서 친구 손잡고 강남 가는 꿈을 꾸었지. 친구야 정말 미안해. 힘든 세상 어떻게 살았니? 어릴 적 강가에서 모닥불 피우고 같은 꿈을 꾸었던 내 친구. 친구야 가보자. 엉덩이를 실룩실룩거리며 훨훨 날아갈 날개를 달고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기 전에 한번 가보자. 자, 여기 계신 중앙시장에 계신 예쁜 언니 오빠들 가수 있습니다. 강남 갈 수 있도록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! 헤이! 친구야 정말 미안해. 힘든 세상 어떻게 살았니? 어릴 적 강가에서 모닥불 피우고 같은 꿈을 꾸었던 내 친구. 친구야 가보자. 엉덩이를 실룩실룩거리며 훨훨 날아갈 날개를 달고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기 전에 한번 가보자. 얼씨구 노래도 하고 저절씨구 춤도 추면서 친구 따라 간다던 강남을 오늘 밤 꿈속에서 강남 가보자. 사천 가보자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 노래 일 집 타이틀곡 강남가자였습니다. 어떻게 괜찮으셨습니까? 네, 제 노래 일 집 뭐라고 해요? 아주 좋았어요. <laughs> 아, 저기 계신 또 예쁜 또 보라색 또 바지 입은 언니가 또 열심히 또 박수를 쳐주니 더 힘이 나네, 고마. 제가 원래 가수들이 다 모두 힘들잖아요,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힘든 또 와중에도 저렇게 또 큰 박수를 또 쳐주시고 저렇게 춤을 추니까 너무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감사드립니다. <laughs>